안녕하십니까, 하노이이장 박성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이장이 호암끼엠, 여러분 여기는 장띠엔 플라자입니다. 와, 오랜만에 나오네요. 근데 요즘에는 커피숍이 다 이렇게 되더라고. 앞을 바라보게끔. 이게 유행인가 봐요. 커피숍이 다 이렇게 돼 있어. 앞을 바라보게끔. 제가 안에 지인이 하는 거 아니겠죠, 설마?
Ui, cho em lấy xiên cho.
안 줘, 안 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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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그래 사람 많네. 어? 여러분, 여기가 이제 맥주거리 시작점입니다. 시작점. 내가 잘 가는데 여긴데 퍽으로 바뀌었네. 시작이 잘 되겠죠. 아, 이쪽으로 와서 사람이 없네요. 와, 옛날에는 사람 많았는데 끝에까지 안 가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돌릴게요. 그리고 맥주도 술 없는, 사람도 없는 데서 먹게요.
Still have table for you, sir. The barbecue point outside right here.
턴. 짠내 투어였는데 이름 바뀌었어요. 길이 바뀌었나봐. 아, 사람들이 많네요. 분위기 좋습니다. 네.
가서 먹어야지 뭐. 사람도 없는 데로 가서 먹게요. 있는 데는 무서워. 사람이 너무 많이 무서우니까. 없는 데 가서. 옛날에 외국인들이 많았는데 표현인데 한 군데도 생각하고 많이 없네, 우리 사람들이. 요즘 생각하니까 옛날에는 되게 많았는데 사람들이 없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에이, 이제부터 맥주 한잔 마시겠습니다. Em ơi, anh muốn hỏi là bia Thái gọi là một chai là 30.000 đúng không?
30.000.
Ok nhá, ok nhá, ok. 여러분, 맥주 한 병에 3만 동 올랐네요. 25,000동인데 오징어는 20만 동, 망고도 10,000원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온 출장자가 있어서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왔는데 행복하네요. 네, 하노이장 박상원입니다. 여러분, 퇴근 후 한 잔 먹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Wow. 와. Wow. 맛있네요, 여러분. 띵배 콜라지? 아니, 띵배 콜라지?
À, đây là khoai lệ phố.
Khoai lệ.
Khoai lệ phố.
Đúng rồi.
Khoai là 이게 감자인데 감자로 된 몸 튀김이나 보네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일부러 없는 데서 먹는 거예요. 많은데 무서워요. 알겠습니다. 뜨거워 조심하세요. 고구마 튀김이네요. 맛있습니다. 탄맛도 나고. 이제 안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었는데 42만 동 나왔네요. 네. 20만 동, 6만 동, 3만 동, 4만 동. 이게 3만 동짜리 bia, 이게 4만 동짜리 bia. 오징어 20만 동, nem chuối 6만 동. 예. 물은 10,000동씩. 예. 여러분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